사자.
그거 사줘?
응.
응, 아빠 사줄게.
응. 엄마, 이거 사자.
응? 그거 사줘?
응.
알았어, 그거 사줄게.
아빠, 이거 사자.
그거 사줘? 아빠가 나중에 사줄게.
응.
응?
아빠, 아, 이거 사줘.
응?
이거 사줘.
그게 사줘? 응, 알았어. 그거 사줄게.
엄마, 아빠 사줘.
응. 아빠가 사준대?
아.
그럼 나도. 오빠. 오빠. 이거 사줘. 오빠. 이거 사줘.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이거 사줘.
아, 정신 차리고 살아 너.
아니, 이거 사줘.
아, 뭘 이걸 사. 청소를 사람이 해야지 이게 근데 로봇처럼.